<clears throat> 역시 이렇게 딱딱한 건 나와 안 맞아.
이게 시커스톤이군.
거기엔 많고 많은 다양한 기능들이 구비되어 있을 테지만 아쉽게도 아직 대부분이 밝혀지지 않았어요.
얼마 전에 우리 공주님이 보여줬는데 그거 진짜 같은 그림을 만들 수 있더군.
대단해. 보고 싶다. 공주님, 저 부탁해도 될까요?
응. 그럼 여기쯤에서 찍을까? 다들 시커스톤을 봐. 다르케르 좀만 더 숙여줄래? 가만히 있으면 너무 크다고.
어, 그래.
표정이 어둡잖아, 공주님. 좀 더 웃어봐. 리발, 좀 더 이리 붙어봐.
정말이지.
미파, 너무 긴장했잖아. 심호흡해봐.
네.
그럼 찍는다. 다들 여기 보고. 스마일. 체키!